오늘 일 끝나고 신년맞이 모임 어때요?
무슨 소리야. 코로나를 멈추기 위해서는 사적인 모임도 멈춤이지.
2021년 새해맞이 모임은 각자 집에서 의미 있게 보내요.
박사원 혹시 이번 연말 뭐 재미난 거라도 있어?
아, 이 과장님, 이번 연휴에 가족 친척들이랑 모여서 여행 좀 가려고요.
박사원 이번 멈춤온도 혹시 기억 안 나? 이번에는 온라인이나 영상통화로 만나는 건 어때? 올해 가족 모임 여행은 멈추고 온라인이나 영상통화로 만나요.
2020년에 불어닥친 코로나 폭풍이 2021년에는 완전히 멈추도록 우리 지비피와 모든 임직원들도 새해맞이 멈춤 버킷 챌린지에 동참하겠습니다. 첫째, 모임과 행사 취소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 둘째, 타지역 방문 자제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 셋째, 방역수칙의 생활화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 새해맞이 모임 행사 다 함께 멈춤! 동참해주세요.